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우리가 정말 다양한 직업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직업에 따른 어떤 재물운이 좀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위치라 그러나요? 방위라 그러나요? 방위?
네.
또 좀 이런 방위를 좀 알 수 있을까요? 방향.
오늘은 그러면은 저기 직업에 따라서 본인한테 맞는 방위가 있어.
네네. 네네.
어떤 해에 그 방위가 더 왕성한가. 그리고 재운이 1년 중에 가장 강한 달.
네네.
그리고 그 위치에다가 팁으로 뭐를 갖다 놓으면 더 재운이 왕성하게 활발하게 갈 수 있는 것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첫 번째로 이제 일백성이라고 해서 정북방위.
네.
정북방위에는 오행으로 해서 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대기업에 다니는 회사원들이나 이제 고정된 수입을 받으시는 분들 있죠.
네. 네네.
그분들한테 아주 유리한 방입니다. 이분들은 이제 돼지해, 올해죠.
네.
그리고 쥐해, 닭해, 원숭이해가 아주 길해요.
음,
1년 중에 재운이 가장 강한 달은 7월, 8월, 10월, 11월 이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정북 방위에다가 문이나 방, 수도나 가스레인지를 설치하면 아주 좋아요. 네, 그러면은 재운이 아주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음,
두 번째로는 육백성이라고 해서 서북방입니다.
네.
이 육백성은 나란일 하시는 정치가분들이나 고위 관리급, 그리고 아주 대기업의 대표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아주 유리한 방입니다.
네네. 음,
길한 시기는 소띠해, 용띠해, 원숭이띠해, 닭띠해입니다.
음,
재운이 강한 달 3월, 7월, 8월, 12월 되겠습니다. 옥으로 만든 비휴, 그리고 동으로 만든 세 발 달린 두꺼비 사세요 빨리.
네네.
그래서 비유가 이거야.
비휴라 그러면, 네네.
이건데 이거를 이제 사업가들이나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책상 위에 이걸 두면은 재물도 오르지만 나쁜 액운도 쫓아주고 내가 명예도 올라가는 거야.
네. 네. 음,
그래서 옛날에는 이거를 가정을 지켜주고 회사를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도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동북 방향 팔백성입니다. 이거는 이제 상업 장사하시는 분들, 꼭 들으셔야 돼.
네네. 음.
동북방을 보강하시면 손님도 많이 드시고 돈도 많이 들어옵니다. 길한 시기가 이제 뱀의 해, 말의 해, 개의 해입니다. 돈을 가장 많이 벌게 되는 달 4월, 5월, 6월, 9월.
네.
동북방위에다가 재위를 더 보강할 수 있는 팁, 옥으로 만든 세 발 가진 두꺼비, 이건 수입을 증가시켜 줄 겁니다. 옥으로 만든 비휴, 횡재수가 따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자성 정남방입니다.
네.
오행으로는 화를 나타내고요.
네.
어떤 직업을 가진 분이냐면 내가 월급제가 아닌 성과급에 따라서 성과금을 받는 분들이시죠.
네네.
그런 분들한테 아주 이 방위를 자리하면 좋다. 길한 시기가 호랑이해, 토끼해, 뱀해, 말해.
음.
그리고 이제 돈을 가장 많이 벌게 되는 달이 2월달, 4월달, 5월달. 재위를 보강할 수 있는 팁. 정남 방향에다가 동으로 만든 세발 두꺼비랑 자수정.
네.
그럼 재물은 상승됩니다.
네네.
이렇게 이제 정북방, 서북방, 동북방, 정남방 다 설명해 드렸으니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고위 관리들, 그리고 직장인들 한번 이대로 한번 해서 재운 올해 한번 크게 한번 올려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